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시대입니다. 오늘 아침 식사는 무엇을 드셨나요? 아마 대부분의 가정에서 흰쌀밥에 된장찌개, 김치, 그리고 몇 가지 밑반찬으로 차린 평범한 한식 상차림이었을 겁니다. 이런 밥상은 우리 어머니, 할머니 세대부터 이어져 온 전통이자 우리가 가장 편안하게 느끼는 우리의 맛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최근 국내 암 전문의들과 영양학자들 사이에서 심각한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매일 먹어온 이 음식들 중 일부가 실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몸속에서 암세포가 자라나는 환경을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국립암센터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한국인의 암 발생률은 지난 십 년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위암, 대장암, 간암 같은 소화기계 암의 발생이 서구 국가들에 비해 현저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현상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우리의 전통적인 식습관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서울대병원, 삼성서울병원, 세브란스병원의 암 전문의 열두 명이 공통적으로 지적한 한국인이 매일 먹는 암 유발 가능성이 높은 음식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 음식들을 어떻게 바꾸고 조절해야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방법까지 함께 나눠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일 아침 식탁부터 당장 바꿀 수 있는 세 가지 습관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식탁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짠맛입니다. 김치, 젓갈, 장아찌, 된장, 고추장, 간장 같은 발효식품과 양념들은 모두 소금을 기반으로 만들어집니다. 이러한 음식들이 우리 밥상의 중심을 차지하면서 한국인의 하루 평균 나트륨 섭취량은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의 두 배를 훌쩍 넘어서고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이천이십사 년 발표한 국민건강영양조사 결과를 보면 한국 성인의 하루 평균 나트륨 섭취량은 약 삼천오백 밀리그램입니다. 세계보건기구가 권장하는 하루 나트륨 섭취량은 이천 밀리그램이니까 우리는 매일 권장량의 거의 두 배 가까이를 섭취하고 있는 셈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의 경우 전통적인 식습관을 더욱 고수하는 경향이 있어서 이 수치는 더 높아집니다. 나트륨 과잉 섭취가 왜 암과 관련이 있을까요? 서울대병원 가정의학과 김철수 교수팀의 이천이십이 년 연구에 따르면 고농도의 나트륨은 위 점막을 직접적으로 손상시킵니다. 위벽이 계속해서 자극을 받으면 점막 세포가 손상되고 염증이 발생합니다.
이 염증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정상세포가 비정상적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을 거쳐 위암으로 발전하는 과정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나트륨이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의 활동을 촉진한다는 점입니다. 헬리코박터균은 위암의 가장 중요한 원인균으로 알려져 있는데 짠 환경에서 이 균이 위 점막에 더 쉽게 정착하고 더 강하게 활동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국제암연구소는 헬리코박터균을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식탁에서 나트륨은 주로 어디에서 올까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국물 음식입니다. 된장찌개, 김치찌개, 라면, 국수 같은 국물 요리 한 그릇에는 하루 권장량의 절반에 가까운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외식을 하면 이 수치는 더 높아집니다. 식당에서 파는 국물 요리 한 그릇에는 하루 권장량을 초과하는 나트륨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주범은 김치입니다. 김치는 우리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음식이지만 동시에 나트륨 섭취의 가장 큰 원천이기도 합니다. 배추김치 백 그램에는 약 칠백 밀리그램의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한 끼에 김치를 이백 그램 정도 먹는다면 그것만으로도 하루 권장량의 칠십 퍼센트를 섭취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젓갈류와 장아찌입니다. 이런 밑반찬들은 소금으로 절인 음식이기 때문에 나트륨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이 좋아하시는 명란젓, 창란젓, 오이지, 깻잎장아찌 같은 음식들은 조금만 먹어도 나트륨 섭취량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종양내과 이영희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위암 환자들의 식습관을 조사해보면 거의 모든 환자가 짠 음식을 선호하고 국물 음식을 자주 먹었다는 공통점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 젊었을 때부터 이런 식습관이 고착된 경우 오십 대 이후에 위암 발병률이 급격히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국물 음식을 먹을 때 국물을 다 마시지 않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국물의 절반만 마시더라도 나트륨 섭취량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김치는 물에 한번 헹궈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나트륨을 삼십 퍼센트 정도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젓갈류와 장아찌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먹고 평소에는 생채소나 나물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국인이 사랑하는 또 다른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고기입니다. 삼겹살, 갈비, 불고기, 소시지, 햄, 베이컨 같은 음식들은 우리 식탁에서 자주 등장하는 단골 메뉴입니다. 특히 주말이면 가족들과 함께 고기를 구워 먹는 것은 한국 가정의 행복한 풍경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세계보건기구 산하국제암연구소는 이천십오 년 가공육을 일 군 발암물질로, 붉은 고기를 이 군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 일 군 발암물질이란 사람에게 암을 유발한다는 증거가 충분한 물질을 말합니다. 담배, 석면과 같은 등급입니다. 이 발표는 전 세계에 큰 충격을 주었고 많은 사람들이 고기 섭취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가공육이란 무엇일까요? 보존과 맛을 위해 소금에 절이거나 훈제하거나 발효시키거나 기타 방법으로 처리한 고기를 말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소시지, 햄, 베이컨, 핫도그, 살라미, 육포 같은 제품들입니다. 한국인들이 즐겨 먹는 부대찌개의 햄과 소시지, 아침 식사로 자주 먹는 베이컨과 소시지, 간식으로 먹는 육포 모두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가공육이 암을 유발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가공 과정에서 첨가되는 아질산 나트륨 같은 보존제입니다. 이 물질은 고기가 상하는 것을 막고 색깔을 선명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하는데 우리 몸속에서 니트로사민이라는 발암물질로 변합니다. 니트로사민은 특히 위와 대장의 세포를 손상시켜 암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둘째, 가공육에는 소금이 많이 들어갑니다. 앞서 말씀드린 나트륨의 문제가 여기서도 반복됩니다. 게다가 가공육은 대부분 높은 온도에서 조리되는데 이 과정에서 발암물질이 추가로 생성됩니다. 삼성 서울병원 대장항문외과 박민수 교수팀의 연구에 따르면 가공육을 매일 오십 그램 이상 섭취하는 사람은 거의 먹지 않는 사람에 비해 대장암 발생 위험이 십팔 퍼센트 높았습니다. 오십 그램이면 얼마나 될까요? 소시지 한 개 반 정도의 양입니다. 생각보다 적은 양입니다. 붉은 고기는 어떨까요? 소고기, 돼지고기, 양고기 같은 포유류의 고기를 통틀어 붉은 고기라고 합니다. 이런 고기들도 과다 섭취하면 암 위험을 높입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고온에서 조리했을 때입니다. 우리가 삼겹살을 구울 때 고기가 타면서 그을린 부분이 생깁니다. 이 부분에서 특유의 고소한 맛이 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을 선호합니다. 하지만 고기가 탈 때 생기는 물질이 문제입니다. 고온에서 단백질과 지방이 타면서 헤테로사이클릭아민과 다환방향 족탄화수소라는 발암물질이 생성됩니다.
이 물질들은 우리 몸의 디엔에이를 직접 손상시킵니다. 세포의 디엔에이가 손상되면 세포는 정상적으로 분열하고 죽는 과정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통제를 벗어난 세포가 계속 증식하면 암이 됩니다. 국립암센터가 대장암 환자 천 명과 건강한 사람 천 명을 비교한 연구에서 붉은 고기를 일주일에 오 회 이상 먹는 사람은 일 회 이하로 먹는 사람에 비해 대장암 위험이 이 점 삼 배 높았습니다. 특히 고기를 직화로 구워 먹는 빈도가 높을수록 위험도가 더 증가했습니다. 그렇다면 고기를 아예 먹지 말아야 할까요? 그건 아닙니다. 고기는 양질의 단백질과 철분, 비타민 비십이의 중요한 공급원입니다. 특히 어르신들에게는 근육량 유지를 위해 적절한 단백질 섭취가 필수입니다. 문제는 양과 조리 방법입니다. 대한암협회는 붉은 고기는 일주일에 오백 그램 이하로 섭취하고 가공육은 가능한 한 피할 것을 권장합니다. 오백 그램이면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한 번에 손바닥만 한 크기의 고기를 먹는 수준입니다. 조리 방법도 중요합니다. 직화구이보다는 찜, 삶기, 수육 같은 조리법이 훨씬 안전합니다. 고기를 구울 때는 타는 부분이 생기지 않도록 중간 불로 천천히 익히고 탄 부분은 과감하게 잘라내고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고기를 먹을 때는 반드시 채소를 함께 먹어야 합니다. 채소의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이 발암물질의 흡수를 줄이고 배출을 도와줍니다. 한국 음식의 특징 중 하나는 뜨겁게 먹는다는 것입니다. 뜨끈한 국물, 김이 모락모락 나는 찌개, 펄펄 끓는 탕, 지글지글 소리를 내는 석쇠 요리까지 우리는 음식이 뜨거울 때 가장 맛있다고 느낍니다. 식당에서 음식이 나오면 식기도 전에 바로 먹기 시작하는 것이 우리의 익숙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런 식습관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아시나요? 세계보건기구는 이천십육 년 육십오 도 이상의 뜨거운 음료를 이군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 뜨거운 음식이 식도암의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발표되면서 내린 결정입니다. 우리 입과 식도의 점막은 매우 약한 조직입니다. 육십오 도 이상의 뜨거운 음식이 이 점막에 닿으면 화상을 입습니다. 한두 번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손상된 세포를 빠르게 회복시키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매일같이 하루에도 여러 번 이런 자극이 반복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계속된 자극으로 점막이 만성적으로 염증 상태에 놓이면 세포의 디엔에이에 변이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오랜 시간 축적되면 암으로 발전합니다. 서울아산병원 소화기내과 정현수 교수는 식도암 환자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뜨거운 음식을 즐겨 먹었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한국인에게 특히 위험한 것은 뜨거운 국물 문화입니다. 끓는 찌개를 후후 불면서 먹고 뜨거운 차를 호호 불면서 마시는 것이 일상입니다. 이란과 중국 일부 지역처럼 뜨거운 차를 즐겨 마시는 문화권에서 식도암 발생률이 유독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뜨거운 음식과 술, 담배가 결합될 때입니다. 술과 담배는 그 자체로 강력한 발암물질입니다. 여기에 뜨거운 음식까지 더해지면 식도 점막에 가해지는 손상이 배가 됩니다. 술은 식도 점막의 보호막을 약화시키고 담배의 발암물질이 더 쉽게 침투할 수 있게 만듭니다. 이 상태에서 뜨거운 음식이 들어오면 손상은 더욱 심해집니다. 국립암센터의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 따르면 뜨거운 음식을 자주 먹고 술을 주 삼 회 이상 마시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식도암 발생 위험이 오 점 이 배 높았습니다. 여기에 흡연까지 하는 경우 위험도는 팔 배 이상으로 치솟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고온 조리 자체에서 발생하는 물질들입니다. 기름에 튀기거나 높은 온도로 볶는 조리 과정에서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물질이 생성됩니다. 특히 감자, 곡물 같은 탄수화물 식품을 고온에서 조리할 때 많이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자주 먹는 감자튀김, 감자칩, 과자류, 시리얼, 커피 같은 식품에 아크릴아마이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식에서는 전, 튀김, 부침개를 만들 때 이 물질이 생성됩니다. 유럽식품안전청은 아크릴아마이드를 인간에게 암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은 물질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음식을 조금 식혀서 먹는 것입니다. 뜨거운 음식이 나오면 이에서 삼 분 정도 기다렸다가 먹는 습관을 들이면 됩니다. 입에 넣었을 때 뜨겁다는 느낌이 들지 않을 정도의 온도가 적당합니다. 국물 요리를 먹을 때는 한 번에 많은 양을 떠서 먹지 말고 숟가락에 조금씩 떠서 식혀가며 먹는 것이 좋습니다. 차나 커피는 컵에 따른 후 오 분 정도 기다렸다가 마시면 적정 온도가 됩니다. 튀김이나 전 같은 음식은 조리 온도를 낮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름 온도가 백팔십 도를 넘지 않도록 조절하고 음식이 까맣게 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온에서 오래 조리하지 말고 중간 온도에서 조금 더 시간을 들여 조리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제 우리 식탁의 중심, 밥 이야기를 해야 할 시간입니다. 한국인에게 밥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식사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 밥 먹었어? 라는 인사는 안부를 묻는 가장 기본적인 표현입니다.
대부분의 한국인은 하루 세끼를 흰쌀밥으로 먹습니다. 하지만 현대 영양학과 암 연구 분야에서는 정제된 흰쌀밥과 흰밀가루 같은 정제 탄수화물이 건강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에 대해 점점 더 많은 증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암과의 연관성에 대한 연구 결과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정제 탄수화물이란 무엇일까요? 곡물의 겉껍질과 씨눈을 모두 제거하고 흰 속살만 남긴 것을 말합니다. 현미에서 껍질을 벗기면 백미가 되고 통밀에서 겉껍질과 배아를 제거하면 흰밀가루가 됩니다. 이 과정에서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의 대부분이 사라지고 순수한 전분만 남게 됩니다. 문제는 이렇게 정제된 탄수화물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매우 빠르게 당으로 분해된다는 것입니다. 흰쌀밥 한 공기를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이것을 혈당 스파이크라고 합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우리 몸은 인슐린을 대량으로 분비해서 혈당을 낮추려고 합니다. 서울대병원 내분비내과 연구팀에 따르면 이런 혈당의 급격한 변동이 반복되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첫째, 인슐린 저항성이 생깁니다. 우리 몸의 세포들이 인슐린에 둔감해지는 것입니다. 둘째, 만성적으로 높은 인슐린 농도는 암세포의 성장을 촉진합니다. 인슐린은 단순히 혈당을 낮추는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슐린은 성장 호르몬이기도 합니다. 세포의 성장과 증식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정상세포에게는 필요한 작용이지만 암세포에게도 똑같이 작용합니다. 높은 인슐린 농도는 암세포가 더 빨리 자라고 더 많이 증식하도록 돕습니다. 미국 암연구소의 대규모 연구에서 높은 혈당과 인슐린 저항성을 가진 사람들은 대장암, 췌장암, 유방암, 자궁내막암의 위험이 현저히 높았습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는 일반인에 비해 췌장암 위험이 이 배, 대장암 위험이 일 점 오 배 높았습니다. 정제 탄수화물의 또 다른 문제는 과식을 유도한다는 것입니다. 식이섬유가 제거된 흰쌀밥이나 흰빵은 포만감을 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더 많이 먹게 되고 결과적으로 과도한 칼로리를 섭취하게 됩니다. 이것은 비만으로 이어지고 비만은 그 자체로 여러 종류의 암 위험을 높입니다. 국립암센터는 비만이 적어도 열세 가지 종류의 암 발생 위험을 높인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는 식도암, 위암, 대장암, 간암, 췌장암, 신장암, 갑상선암, 유방암, 난소암, 자궁내막암 등이 포함됩니다. 여기에 더해 우리가 간식이나 후식으로 먹는 설탕이 들어간 음식들도 문제입니다. 단 음료, 과자, 빵, 케이크, 아이스크림 같은 식품들은 대량의 정제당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혈당을 더욱 급격하게 올리고 우리 몸에 더 큰 부담을 줍니다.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가정의학과 연구에서 단 음료를 하루 한 잔 이상 마시는 사람은 거의 마시지 않는 사람에 비해 췌장암 위험이 팔십칠 퍼센트 높았습니다. 단 음료 한 잔에는 각설탕 열 개 분량의 설탕이 들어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탄수화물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정제되지 않은 통곡물로 바꾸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흰쌀밥 대신 현미밥, 잡곡밥, 귀리밥을 먹고 흰빵 대신 통밀빵, 호밀빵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완전히 바꾸기 어렵다면 흰쌀에 현미나 잡곡을 조금씩 섞어서 먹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십 퍼센트 정도 섞고 점차 비율을 높여가면 됩니다. 또한 밥의 양을 조금 줄이고 대신 채소와 단백질 반찬의 양을 늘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단 음식과 음료는 가능한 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나 차를 마실 때 설탕을 넣지 않고 과일 주스 대신 생과일을 먹고 후식으로 케이크 대신 견과류나 과일을 선택하는 습관을 들이면 됩니다. 한국은 음주 문화가 발달한 나라입니다. 회식, 모임, 명절, 기념일마다 술이 빠지지 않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의 경우 소주 한두 잔 정도는 건강에 해롭지 않다고 오히려 혈액순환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과학적 사실은 명확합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알코올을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알코올은 담배, 석면과 같은 등급의 발암물질입니다. 안전한 음주량이란 존재하지 않으며 조금이라도 마시면 암 위험이 증가합니다. 알코올이 암을 유발하는 메커니즘은 여러 가지입니다. 첫째, 알코올이 우리 몸에서 분해될 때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이 만들어집니다. 이 물질은 디엔에이를 직접 손상시키고 세포가 스스로를 복구하는 능력을 방해합니다. 둘째, 알코올은 우리 몸이 엽산 같은 중요한 영양소를 흡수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엽산은 디엔에이를 합성하고 복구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엽산이 부족하면 디엔에이 손상이 누적되고 이것이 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알코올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수치를 높입니다. 높은 에스트로겐 농도는 유방암과 자궁내막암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넷째, 알코올은 입, 목, 식도의 점막을 자극하고 손상시킵니다. 앞서 말씀드린 뜨거운 음식과 마찬가지로 계속되는 자극은 만성 염증을 일으키고 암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국립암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알코올은 적어도 일곱 가지 종류의 암과 명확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구강암, 인두암, 후두암, 식도암, 간암, 대장암, 유방암입니다. 특히 한국인에게 흔한 식도암과 간암의 경우 알코올이 가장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얼마나 마시면 위험할까요? 대한암협회는 남성의 경우 하루 두 잔 이하, 여성의 경우 하루 한 잔 이하로 제한할 것을 권장합니다. 여기서 한 잔이란 알코올 십 그램, 즉 소주 한 잔, 맥주 일 캔, 와인 한 잔 정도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안전한 양이 아니라 위험을 최소화하는 양일 뿐입니다. 서울대병원 간센터 연구에 따르면 하루 소주 두 잔을 십 년 이상 마신 사람은 술을 전혀 마시지 않는 사람에 비해 간암 위험이 삼 점 칠 배 높았습니다. 하루 네 잔 이상 마시면 위험도는 육 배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특히 한국인의 약 삼십 퍼센트는 알코올 분해 효소가 부족한 유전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술을 조금만 마셔도 얼굴이 빨개지고 두통이 생기며 숙취가 심합니다. 이것은 몸이 알코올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다는 신호입니다. 이런 유전자를 가진 사람이 술을 계속 마시면 암 위험은 더욱 높아집니다. 삼성서울병원 종양내과 연구팀은 술을 마시면 얼굴이 빨개지는 사람이 주 이 회 이상 음주를 할 경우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식도암 위험이 십이 배 높다고 발표했습니다. 술과 담배를 함께하면 위험은 더욱 커집니다. 술과 담배는 서로의 발암 효과를 증폭시킵니다. 술을 마시면서 담배를 피우는 사람은 둘 중 하나만 하는 사람보다 훨씬 높은 암 위험에 노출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술을 끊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랜 습관을 하루아침에 바꾸기는 어렵습니다. 먼저 음주 빈도를 줄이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매일 마시던 것을 일주일에 삼 번으로, 다시 일주일에 일 번으로 줄여가는 것입니다. 음주량도 조절해야 합니다. 한 번 마실 때 과음하지 않도록 미리 마실 양을 정해두고 그 이상은 마시지 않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술자리에서 물이나 무알코올 음료를 함께 마시면 알코올 섭취량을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한국인이 매일 먹는 음식 중 암 발생 위험을 높이는 다섯 가지 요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과도한 나트륨, 가공육과 탄고기, 뜨거운 음식, 정제 탄수화물과 당류, 그리고 알코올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한꺼번에 바꾸려고 하면 부담스럽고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씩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구체적인 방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국물 음식을 먹을 때 국물을 절반만 마시고 김치는 물에 한 번 헹궈서 드십시오. 이것만으로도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삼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흰쌀밥에 현미나 잡곡을 십 퍼센트부터 섞기 시작하십시오. 점차 비율을 높여가면서 통곡물 섭취를 늘리십시오. 그리고 밥의 양은 조금 줄이고 채소 반찬을 더 많이 드십시오. 셋째, 뜨거운 음식은 이에서 삼 분 식혀서 드시고 고기를 구울 때는 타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탄 부분이 생기면 과감하게 잘라내고 드십시오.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암 발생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매일 조금씩 실천하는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십 년 후, 이십 년 후의 건강을 만듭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사랑하는 가족들과 더 오래 행복하게 지내기 위해 오늘부터 식탁을 조금씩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